사이비 교단에서 실종 신고가 들어왔다. 새로 부임하게 된 경기 외곽의 지구대 실종 신고 한 건이 접수됐다. 신고자는 동네 선교원의 전도사, 그리고 실종자는 20대 여성 회원. 종교가 얽힌 일이라 찝찝하기도 했고 긴 장마로 궂은 날씨 탓에 출동이 귀찮았지만 지구대장이 특별히 잘 봐달라는 지시를 내린 탓에 나와 파트너는 군말 없이 선교원으로 향했다.
그 회원님, 딱히 가족이 없어요. 멀리 지방에서 올라오기도 한 터라 마음이 쓰여서 매일 연락했거든요. 이렇게 이유 없이 모임에 참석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선교사는 잘 부탁한다는 말을 여러 번 했지만 그 말투는 간곡하기보다는 차분하고 우울했다. 신고자 진술을 끝낸 우리는 바로 실종자의 거주지로 향했다. 오래된 연립과 빌라들, 그리고 추적추적한 날씨까지 보태어져 동네는 더욱 스산한 느낌이 들었다.
여기 이쪽입니다.
이 지역에서 나고 자랐다는 박순경은 실종자의 집을 빠르게 찾아냈다. 초인종을 눌러봤지만 아무런 반응이 없자 박순경은 문 손잡이를 돌렸다.
경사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우리는 조용히 문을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갔다. 전기가 끊긴 탓인지 불이 들어오지 않아 핸드폰 불빛에 의존해 곳곳을 둘러보기 시작했다. 누군가 침입한 흔적도 냄새도 없이 깨끗한 집. 침대도 깔끔하게 정돈돼 있었고 화장대 위에는 실종자 정미연의 사원증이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 핸드폰이나 지갑은 보이지 않았다. 사원증이 집에 있다는 건 퇴근 후 외출을 했거나 사건에 휘말렸다는 뜻인데. 그때 거실 쪽에서 쿵 하는 소리가 났다.
아, 경사님, 저기!
박순경이 화장실 문 앞에 주저앉아 넋이 나간 듯 비명을 질렀다. 아마도 실종자의 시신을 본 거겠지. 임관한 지 얼마 안 된 애송이라 저런 반응은 어쩔 수 없는 거겠지만 우렁찬 비명에 머리가 지끈거렸다. 현장은 기괴했다. 시신은 벽에 기댄 채로 앉아 양팔이 펼쳐져 있었는데 양쪽 손목은 마치 십자가 형상처럼 타일에 못 박혀 있었다. 피해자는 억울한 죽음에 눈을 감지 못한 듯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시체와 화장실 어디에도 혈흔이 보이지 않았다. 결벽 있는 사이코패스의 소행인 걸까?
움직였습니다.
박순경이 말했다. 뭐?
제가 분명히 봤어요. 눈을 깜빡였어요.
박순경이 다시 피해자의 상태를 살펴보는 사이 전화가 걸려왔다. 신고자 김 선생이었다.
형사님, 저 아까 말 못한 게 있는데요. 미연 씨가 했던 말이 좀 걸려서. 헤어진 전 애인이 계속 집으로 찾아오고 죽이겠다는 협박도 했었대요. 왜 신고를 안 하냐고 했더니 전 애인이 경찰이라고.
용의자 이름이 뭡니까?
그게 세례명이었는데. 아, 요셉이었어요. 박요셉.
이어지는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우주라이크 소설 희생양을 확인하세요. 원작 전건우 작가의 희생양.